예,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잭입니다. 자, 이번 순서는 차량에서의 모델링 가이드라인하고 secure coding에 대해서 한 번쯤 알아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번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이제 크게 다섯 가지의 챕터로 나뉘어져 있고요. 첫 번째는 그 1434에서 secure coding 가이드라인에 대한 설명, 크게 이제 두 가지의 요구사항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B에서는 그러면 차량에서 C, C++ 코딩 가이드라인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, C에서는 Simulink의 모델링 가이드라인, 그리고 이제 네 번째에서는 그러면 구체적으로 현업에서 실무적으로 OEM사들이 코딩 가이드라인, secure coding 가이드라인에서 어떻게 요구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요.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가 tier 1 입장이었을 때 이 OEM사에서 요구하는 코딩 가이드라인을 현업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이제 이 영상이나 이 프레젠테이션에서는 특정 코딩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어떤 조항을 별도로 리뷰하거나 handling 하진 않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로 그 134의 기반으로서의 secure coding 가이드라인인데요. RQ 이제 10-4를 보시면 뭐 장황하게 나와 있어요. 장황하게 나와 있는데 결국에는 사이버 보안의 명세를 위해서는 그 모델링 가이드라인이 A부터 F까지의 고려가 되어야 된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고요. 결국 이 내용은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그 내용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10-5에서는 이제 결국 앞에 10-4에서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모델링 가이드라인이나 코딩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이고요. 실제로 여기서 그 여러분들이 잠깐 이제 다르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게, 예제 5에서는 지금 MISRA C하고 CERT C에 대해서만 이제 C에 대해서만 예시로 나와 있는데, 실제 프로젝트 상에서는 거의 차량 레벨은 C나 C++를 같이 쓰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검토해야 되는 코딩 가이드라인이 더 많아집니다. 예를 들어서 이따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지만 MISRA C 2012 있고 CERT C가 있고 C language 같은 경우는요. 그리고 C++ 같은 경우는 MISRA C++ 2008, 그리고 CERT C++, 그리고 AUTOSAR C++ 11, 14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그 10-3에서 요구하는 거는 RTO 10-4하고 10-5를 기반으로 나오는 어떤 모델링이나 코딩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문서를 요구하고 있는데, 이 부분은 실제 표준에서야 문서를 하나로 요구를 하고 있지만 실제 현업을 하시다 보면은 모델링 가이드라인 별도, 그 다음에 그 코딩 가이드라인이 C, C++ 같이 뭐 한종 이렇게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실제로 이제 OEM이 요구하는 거는 이 룰을 위반한 거에 대한 어떤 뭐 코딩 가이드라인 결과서 플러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코딩 룰을 솔직히 프로젝트에서 다 고칠 수가 없거나 다 적용하기가 어려워요. 그러면은 결국 이제 예외 처리를 받아야 되는데 그 예외 처리에 대한 어떤 리포트, 상세 리포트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실 점은 이 21434의 WP 10-3에서는 문서를 하나만 요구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기본적으로 한 3, 4개 이상의 문서들이 존재한다 라는 걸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제 B로 넘어와서 그 코딩 가이드라인이 차량에서 뭐뭐가 있느냐, 뭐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MISRA C도 있고요. MISRA C++ 2008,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그 카네기 멜론 대학에서 지금 발표하고 관리하고 있는 CERT C하고 CERT C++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2018년도에 발표한 AUTOSAR에서 C++ 11, 14에 또 코딩 가이드라인이 있고요. 여기서 좀 아셔야 될 거는 MISRA C 2012의 3판은 CERT C하고 호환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어떤 OEM에서 MISRA C하고 CERT C 같이 준수해라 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냥 개발의 효율성 측면에서 MISRA C 하나만 뭐 우리는 지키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더 빠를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MISRA C++ 2008은 그때 당시에 ISO C++ 11이나 C++ 14에 대해서 문법이 포함되어 있지가 않기 때문에 결국 2018년도 3, 4분기에 나왔던 AUTOSAR C++ 11이나 C++ 14 또는 CERT C++를 적용하는 게 더 낫죠. 다만 이 역시도 AUTOSAR C++이 굉장히 룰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다 지키는 건 굉장히 무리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개발팀 같은 경우는 해당 OEM사하고 잘 협의를 하셔서 rule set을 미리 개발 초기 단계에서 확정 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모델링 가이드라인 있는데 아마 그 MathWorks사의 Simulink를 많이 쓰실 거예요. 보시다 보면은 결국에 이제 그 MAB이라고 하죠. 그 MathWorks사에서도 이제 모델에 대한 가이드라인, 모델 MBD로 개발하는 어떤 뭐 제어기 소프트웨어라든가 알고리즘 소프트웨어 아니면 뭐 MCU의 일부 뭐 feature한 component를 개발한 경우가 있는데 이 역시도 그 모델링 가이드라인을 지켜라 라는 게 있고 현재로서는 이제 5.0까지 나와 있는데 이 역시도 굉장히 양이 되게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마 혹자는 그 모델링 가이드라인이 왜 보안이야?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1434에서의 RQ의 이제 10-4나 5에서 명확하게 모델링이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결국 현업에서 어떤 사이버 보안 담당자나 아니면 cybersecurity 매니저가 같이 챙기셔야 되는 업무로 이제 늘어나게 된 거죠. 뭐 예시로는 이제 그 OEM사마다 그 코딩 가이드라인이나 이제 모델링 가이드라인을 아예 가지고 있는 곳은 있어요. 뭐 어떤 OEM사들은 아예 코딩 가이드라인 준 다음에 이거를 무조건 지켜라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, 물론 이제 거기서는 그 코딩 가이드라인은 이제 자체적으로 그 CERT C C++, MISRA C C++ 아니면 뭐 AUTOSAR C C++ 참고해 가지고 본인들의 기준으로 뭐 중복할 거 제거하고 해서 뭐 100 몇 개 정리한 다음에 상중하로 나뉘어 가지고 최종 양산 시점까지 이 부분에 대한 결과 리포트 제출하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 유럽의 OEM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MISRA C++ 다 지켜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 OEM사들 같은 경우는 진짜 worst case였는데 코딩 룰을 그냥 아예 애초부터 처음부터 그냥 우리들은 세부적인 코딩 그 각 룰을 모르겠고 그냥 MISRA C, MISRA C++ 2008, CERT C, CERT C++, AUTOSAR C++ 5개 다 지켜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이런 경우는 이 리포트 관리하는 것도 힘들고 그 다음에 이거 자체도 이렇게 돌리다 보면 중복적으로 위반하는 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미리미리 고객사하고 협의하셔가지고 효율적으로 걷어낼 건 걷어내고 쳐낼 건 쳐내고요. 딱 우리는 뭐만 지키겠다라는 rule set 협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결론인데요.
저는 이제 크게 이제 세 가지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, 예전에는 보통 이제 뭐 AVN이나 telematics 제품군들을 개발을 하시다 보면 예전에는 이제 MISRA C나 MISRA C++, 2010년도 후반은 뭐 MISRA C나 MISRA C++만 뭐 고쳐 수정해 이렇게 요구한 게 있었는데, 21년도 22년도 넘어오면서 이제 ISO 134의 표준이 작년에 발표가 되고 UNECE R15가 이제 법제화가 되었죠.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이제 각 OEM사들의 개발 표준 요구사항들에 이제 보안 secure coding 라인 가이드라인을 추가하는 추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개발자들은 더 이제 burden이 들어가는 거죠. 결국에 이제 뭐 더 문법 규약을 다른 industry에 비해서 차량 레벨에서는 MISRA C나 MISRA C++ 준수하는 것도 굉장히 burden인데 플러스로 이제 CERT C나 C++를 더 지켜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결국에 프로젝트를 지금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그 프로젝트의 상황에 따라서 CERT C나 C++ 또는 secure coding 가이드라인을 지켜야 될지 아니면 다음 프로젝트를 미뤄야 될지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요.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잘 협의를 하셔야 돼요. 왜냐면 그 나중에 이 CERT C나 C++이 막 개발 도중에 들어오다가 CERT C나 C++를 지켜라 라고 어떤 고객사의 보안 담당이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worst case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뭐 아키텍처를 다시 재설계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충분히 개발 초기에서 OEM사의 요구사항을 깐깐히 리뷰를 하셔가지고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Simulink의 모델링 가이드라인을 누가 할 거냐라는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은 실제 보안 cybersecurity 매니저 또는 security FO죠. 현업에서는 그 사이버 보안 매니저가 뭐 솔직히 모델링 가이드라인까지 체크할 여력이 안 돼요. 왜냐면 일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는 난 신경 안 써 라고 하겠지만 행여나 프로젝트에서 혹시 뭐 자율주행 쪽 프로젝트라든가 아니면 뭐 카메라에서 어떤 알고리즘 소프트웨어를 개발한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일반적인 그런 뭐 매뉴얼 방식의 C, C++로 개발하는 것보다 모델링 즉 MBD로 개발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들은 반드시 꼭 개발팀하고 모델링 가이드라인을 어디 부분까지 준수할지 아니면 어느 버전을 적용할지를 반드시 꼭 협의를 하셔야 됩니다. 제가 그 이제 필드에서 이렇게 주고 받았을 때는 실질적으로 모델링 가이드라인은 이렇게 사이버 보안에서 이렇게 많이 잘 챙기지는 않는데 행여나 나중에 그 유럽 OEM사들의 그냥 뭐 모델링 가이드라인 얘기하시면 구체적인 모델링이 어떤 걸 지켜라 이런 게 없을 수도 있어요. 다 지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all이죠, all. 굉장히 burden일 수, 개발하시는 입장에서는 이제 비효율적일 수도 있고 시간 낭비일 수도, 프로젝트 일정을 맞출 수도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꼭 잘 협의를 하셔야 되고, 세 번째로는 이제 가장 그 MISRA C나 MISRA C++의 룰 위반 건수를 특히 개발 마지막에 이제 왕창 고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러면은 나중에 양산할 때 굉장히 일정이 지연될 가능성도 꽤 있습니다. 그래서 미리미리 챙기시고, 왜냐면 그전에는 몇 년 전에 프로젝트들은 MISRA C나 MISRA C++만 고치면 됐었는데 솔직히 그것도 굉장히 고치는 게 힘들어요. 현업하시다 보면 개발팀 입장에서는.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cert C나 C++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기 때문에 뭐 이 네 가지 코딩을 다 지켜라. 아, 이거는 굉장히 힘들죠. 개발하시는 입장에서는. 그렇기 때문에 그 각 뭐 만약에 개발 프로젝트를 하실 때 APQP 기반으로 프로젝트를 하시는 경우라면 반드시 꼭 그 각 단계마다 뭐 DV 1차, 2차 아니면 PV, SOP 이전 단계 이전에 그 내부 기준에 맞추셔서 최대한 그 코드 수정을 잘 하셔서 하셔야지만 개발 일정을 맞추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간단하게 secure coding하고 모델링 가이드라인의 오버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혹시 만약에 이런 질문들이 있으시면 지금 보이시는 제 이메일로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예, 질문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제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